안녕하세요. 저는 목포에 사는 박예승입니다.
네, 첫 번째 구절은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But seek first hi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given to you as well. 你们要先求他的国和他的义，这些东西都要加给你们了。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He who has a son has life. He who does not have the Son of God does not have life. 若有了神的儿子就有生命，没有神的儿子就没有生命。
자유구절 해주시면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A new command I give you, love one another, as I have loved you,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By this all men will know that you are my disciple, if you love one another. 我赐给你们一条新命令，那是叫你们彼此相爱。我怎样爱你们，你们也要怎样相爱。你们若有彼此相爱的心，众人也就认出你们是我的门徒了。
말라기 4장 2절 말씀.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But for you who revere my name, and the Sun of will rise with healing in his wing, and you go out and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但向你们敬畏我名的人，必有公义的日头出现其光线，有医治之能。你们必出来跳跃，如千里的飞犊。
제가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In the same way, let your light shine before men, that they may see your good deeds and praise your Father in heaven. 你们的光也当这样照在人前，叫他们看见你们的行为，便将荣耀归给你们在天上的父。
빌립보서 2장 5절 6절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Your attitude should be the same as that of the Christ Jesus, who being very nature God, did not consider equality with God something to be grasped. 你们当以基督耶稣的心为心，他本有神的形象，不以自己为神同等为强夺的。
아, 네. 아, 너무 잘하시네요.
로마서 8장 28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And we know that.
And we know that in all things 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 who have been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我们晓得万事都互相效力，叫爱神的人得益处，就是按他旨意被召的人。
네.
这位小朋友很帅啊，很有自信的样子，非常的帅。然后他发音咬字都很清晰，然后断句还有几乎没有那个错误的一个发音。我觉得呢，他速度如果稍微再慢一点的话，会更好。
속도가 좀 빨랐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남자 아이들이 좀 그렇긴 한데 속도 빨랐고 너무 잘 하셨습니다.
자, 우리 예승이 어머님 나오셔가지고, 네, 우리 예승이가 지금까지 네, 했던 거에 대한 그 과정을, 스토리를 한번 들려주실게요. 네. 네, 박수 한번 드릴게요.
네, 먼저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작년에 이제 애령이가 여기서 동상을 받았는데 나름대로 되게 아쉬움이 많았어요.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사실은 후기도 못 올린 게 너무 좌충우돌한 거예요. 그래서 노래로도 하고 이것저것 했는데 너무 아쉬움이 크기도 하고 애승이도 좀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 장염이 걸려서 예선 보면서 막 토하면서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아예 이제 사실은 도전할 엄두가 안 나서 손을 놓고 있었는데 그래도 애령이의 모습 속에서 변화가 됐어요, 아이가. 그래서 혼자서 뭐 중국어 녹음을 4, 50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아이한테 소망이 생긴 거죠. 그 모습을 보면서 애승이도 아, 정말 이 아이에게 하나님 안에서 꿈과 비전을 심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던 중에 포항 한글로 원장님을 만나게 됐고 줌을 통해서 그래서 줌 수업을 또 포항 한글로에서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바이블 수업이 개설이 돼서 아침 저녁으로 일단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수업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설명이나 이런 걸 해주셔서 그렇게 익혀갔습니다. 그러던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한 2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암기하고 외우려 하지 않아서 남자아이라 너무 이제 움직이고 이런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온 또 저기 아린이 친구가 있는데 이제 여러 가지 같이 팁을 공유하면서 줌으로도 봐주기도 하고 또 게임처럼 선물 같은 거 숨겨서 말씀과 같이 그걸 암송을 하면 <laughs> 그걸 먹는 거죠. 그런 것도 쓰고 몸으로도 외우고 정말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썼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